보해야. 언제나 하락장은 왔지만 결국 그 타이밍에 추가 매수한 사람들은 없더라.
언제나 하락장은 왔지만 결국 그 타이밍에 추가 매수하는 사람들은 없더라?
메이플스토리는 무적이고 강원기는 신이야.
어이 김진우!
보해야, 메이플 유저들이 트럭이 아니라 포크레인 찾고 있다던데 뭔 일 터졌니?
그건 이제 환불이라고 하던데? 나 정확히 내용은 몰라. 환불 주작이라고 한 것 같은데? 퍼센트 주작한 거 아니야? 아이템에 부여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추가 옵션이 동일한 확률로 부여되도록 수정됩니다?
최종템 하나하나 제가 잠금블루 출시.
아니 그럼 동일한 확률이 아니었다는 거야?
저거 주stat 스캔에서 주stat만 낮게 나오게 한 거라고 광고하는 거 아니냐 보해야.
더 웃긴 건 2년 전에 저거 누가 문의해봤는데 지들 입으로 정상이라고 했음. 개새끼들.
아니 나도 환불은 환불작 해본 거 하나 있거든. 예전에 얼장 하나 있었어. 얼장에 눈장식이었나? 화툴라투스 마크? 그거 하나 했었거든? 그것도 그 100급 겨우 뽑았을 텐데. 나 그 한 4시간인가 6시간인가 환불 돌리고 있지 않았었어? 한 4시간 돌렸던 것 같은데 내 기억 속으로는. 이제 100급이 쉽게 뜬다고? 그래? 하... 메이플하는 깡패분들은 없나?
건들면 혼나는 분은 하나 있음. 그 방탄이라고.
야, BTS 콜라보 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렇게 뜨냐. 아니 이거 진짜 에바야. BTS 그분도 어? 원경한테 보스 잡는데 버그 좀 고쳐달라니까 그건 좀 이러더라고. 강원기 진짜 미친놈 진짜로.
괜찮다. 신곡만 아니면 된다.
우리 보해 아직
안심해라 차보해.
신궁 버프 먹었어 미친놈아.
서민 안 남았어.
저 지금
고물주도 이벤트날 하루종일 스타포스작 하루종일 깨지다가 이벤트날 종료되자마자 20분 만에 스타포스 바로 뜬 거네요.
<laughs> 33퍼. 그 광희 형님도 30퍼 있을걸? 광희 형님도 엄청 터졌어. 아니 근데 이거 근데 도대체 어떻게 하려나? 대처를? 진짜 여기서 이러고 끝나나? 얘네들은 그냥 유저들이 그냥 지랄하다가 넘어가겠다 뭐 이거 생각하나?
어차피 대중들은 개 돼지입니다. 적당히 지저대다가 알아서 조용해질 겁니다.
빨리 흑화해서 템 갈아 보여요? 씨발 몇 천을 질렀는데 이 개미친 새끼야.
보해야. 언제나 하락장은 왔지만 결국 그 타이밍에 추가 매수한 사람들은 없더라.
언제나 하락장은 왔지만 결국 그 타이밍에 추가 매수하는 사람들은 없더라?
메이플스토리는 무적이고 강원기는 신이야.
어이 김진우! 어이 김진우! 메이플은 무적이고 강원기는 신이야. 어떡해. 정신이 나갔나봐. 저 인간 메이플에 억을 박은 사람이야. 정신이 나가버렸나봐 지금. 어떡해. 어떡해. <laughs> 정신이 나갔나봐.
죄송합니다. 예, 패키지 11,900원.
메이플 게임 자체는 바로 망할 게임이 아니야. 존버타도 괜찮다고. 근데 바이퍼 당장 패치된 걸 왜 들고 있어? 빨리 털고 노량주나 사라고. 크크.
이거 안 봤으면 아크 할라 그랬어.
덜한데.
이거 안 떴으면 아크 할라 그랬다고. 아크 만들어놨잖아 치킨쿤. 레벨 10 만들어놨잖아.
주메코리 10%까지 남았었다는.
닉네임 치킨쿤.
보해님 근데 아크 말고 다른 거 아시면 안 되나요? 무질 것 같아요.
<laughs>
보해야 메이플 절대 안 망하겠다.
어차피 대중들은 개지 적당히 지져내다가 알아서 조용해질 겁니다.
다른 유튜버 방송인들 심각하게 망했니 어쨌니 하다가 시간 되니까 플래그십 돌러갔어.
어? 아닌가? 아, 여러분들 내가 이상한 것 같은데 지금 아까 지누 형도 그렇고 다른 메이플 방송인들도 어? 아닌가? 내가 이상한 것 같은데 지금? 맞지? 사실 내 바이퍼도 버프의 문제가 아니었어.
아, 그럼
내 바이퍼도 캐릭의 문제가 아니라 내 템이 약했던 거 아니야? 나 아직 6만이잖아. 나도 7만 후반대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8만, 7만 후반대 하고 어?
나도.
다르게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방치된 환불 주작을 원기 형이 해결해 준 거잖아.
요즘 게임 불감증 있다면서요? 이거로 충격요법이 되셨습니까?
<laughs> 어, 방금 누가 충격요법을 제대로 당했는데? 누가 혹시 뒤통수 쳤나? 뒤통수 제대로 쳤는데 그 영화 나오듯이? 어? 그런가? 사실 강원기가 해결하려고 이제 나서는 건가? 이제 확률 주작, 추억, 큐브, 스타포스, 그리고 갑자기 이제 사실은 메이플 주문서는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하면서 이제 숨겨져 있던 어둠이 이제 드러나는 건가?
그렇네. 사실 예전부터 있었던 확률 주작을 원기 형이 이제서야 까올려서 공론화한 건가?
원노스가 메이플을 좀먹던 똥의 절반을 치운 건가요?
원기 형이 진짜 신인 건가?
이제 모든 어둠을 강원기 형이 빛으로 걷어낸 다음에 이제 자기는 내려가는 거지.
이런 주작 게임 메이플 말고 확률도 다 하려는 게 어떨?
그거면 된 거야 하고 강원기가 이제 5년 6년 만에 바뀌는 거야 이제? 그런 거였어? 대박.
얘들아 컨셉이지. 누가 머리 깨진 친구인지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젠 모르겠어.
무난하게 왼쪽? 아, 무난하다고 하니까 오른쪽이 나은 것 같은데?